다윗 왕은 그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참 그래서 우리가 다윗을 생각하면 참 그 하나님, 하나님과 같은 생각을 하는 그 너무너무 그, 그, 아, 뭐라 그러죠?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죠. 오늘 하나님 말씀을 보면 이 사실을 그 여기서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 또 다윗은 이때 그 어떠한 때였냐면 나이도 들고 왕자리에서 이제는 그 끝나날 끝나는 때가 가까이 왔어요. 그래서 은퇴하고 이런 그 이제 죽을 나이가 가까웠단 말이죠. 아, 다윗은 여기서 보면 그 아, 자기 삶을 뒤돌아보고 생각하는 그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보면 참 그 수많은 아, 그 전쟁과 싸움하면서 하나님의 인도, 하나님의 그 지도하는 대로 다윗 왕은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날 가서 이 적을 싸우라 하면 그때 가서 하고, 하지 말라 그러면 안 하고, 항상 이렇게 순종함으로 해서 다윗 왕은 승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승리를 많이 할 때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인도함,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 결과로 그 오늘날 여기 보면 다윗 왕의 나라가 평화를 즐기고 있다 그랬어요. 평화롭고 적들을 다 정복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싸울 사람도 없으니까 이제 다윗은 평안하게 그 왕자리에서 그 나라를 보고 있으면서 생각을 하고 뒤돌아보고 있는 것이에요. 이때 다윗은 아, 참 그 모든 것을 다 내가 그 잘했다고 이렇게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그 대신에 뭐를 했냐면 자기의 왕궁을 다 살펴보니까 참 대단하게 백향목으로 만들고 그때 참 고급과 제일 좋은 물질로 써가지고 왕궁을 참 멋있게 건축했었을 거예요. 그래서 다윗 왕은 이것을 다 살펴보면서 야, 참 이렇게 멋있게 한 것이 참 너무너무 좋다 했는데 이때 다윗은 무엇을 생각하냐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참 내가 이렇게 멋있는 그 왕궁을 건축하고 이렇게 너무 좋게 살고 있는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참 이것을 볼 때 우리는 다른 왕들보다 다윗 왕이 다른 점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어요. 다른 왕을 보면 예를 들면 나부카네잘 왕을 보면 다니엘의 그 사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이 나옵니다. 다윗 왕 같이 그 승리하고 성공하면 교만해져요. 나부카네잘은 그 어떻게 되냐면 아, 바벨론 중에서 아, 제일 아, 참 그 승리를 많이 한 왕 중에 한 분이 그 나부카네잘입니다. 이 나부카네잘은 아, 다니엘 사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바벨론 궁지 궁에서 아, 거, 거닐 때 나 왕이 말하여 가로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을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나부카네살은 무엇을 말하냐 하면 내가 참 이 왕궁을 보고 이 나라를 내가 정복한 것을 다 이 땅을 볼 때 참 내가 잘했다. 내 손으로 이것을 다 해냈고 내가 없었으면 이건 택도 없었다 하는 그 교만한 말을 나부카네살 왕이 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것을 볼 때 보통 이 세상 왕들은 다 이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절대 달랐지요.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 보면 교만한 자는 뭐라 그랬어요? Oppose, 그 대적한다 그랬어요. 하면 여기서 그 하나님 말씀을 계속 보면 나부카네살이 하나님의 그 뜻을, 하나님의 뜻으로 승리한 것을 모르고 무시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 돌리지 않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어떻게 됐냐 하면 그 소같이 만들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소와 같이 너는 땅에서 걸어가지고 내 그 무릎으로 걸어다니면서 풀을 먹을 것이다. 소같이 된다 그랬어요. 참 이해할 수 없는 말이지만 성경에 그렇게 나왔습니다. 다니엘서 사 장 삼십삼 절 말씀 보면 그, 아, 너, 내, 여기 보면 그, 아, 사람에게 쫓겨나서 소처럼 풀을 먹을지다 해서 하나님을 인정할 때까지 한 칠 년이 걸렸는데 그때 인정했을 때 다시 제정신으로 돌아와서 사람이 됐어요. 그러나 다윗 왕은 이러한 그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다윗 왕은 하나님의 은, 은혜를 인정하고 모든 명성을 하나님께로 바쳤어요. 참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가 이 절에 보면 볼 수가 있어요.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백향목 궁에서 거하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여기서 한번 잠깐 멈춰서 다윗의 한 말을 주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다윗이 무엇을 하고 있었냐면 왕궁을 보면서 나는 참 이렇게 멋진 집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 그 언약궤가, 하나님의 궤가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상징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거기 거하는 것이 아니지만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해 가지고 그 하나님의 언약궤가 그 장막에 그냥 있었어요, 바깥에. 그러니까 다윗은 내가 이렇게 축복받고 좋게 살았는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참 우리를, 우리의 자신을 한번 이 시간 살펴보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께서 나를 축복해 주셨으면 우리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 수 있어요. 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너무너무 저에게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거기서 끝나요.
그러나 다윗은 거기서 한 발짝 더 넘어가요. 어떻게 하냐? 다윗은 감사하고 그 이상으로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돌려보내겠습니다. To love God back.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사랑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주는 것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우리는 감사할 수 있지만, 감사하는 것은 알고 있지만 하나님 사랑을 받고 우리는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요. 그러나 다윗은 그거보다 더 갔단 말이에요. 하나님 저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이런 적 있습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여기서 멈췄어요. 왜냐하면 딱 그 도전받고 가슴에 찔린 것이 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는 많이 받고 알고 감사는 잘해요. 감사 잘하고 예배 잘 드리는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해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나요. 다윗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하나님을 다시 사랑하는 것. 여기서 어떻게 우리를 보여주냐? 참 다윗은 그 하나님께 사랑이 너무너무 강해서 하나님께 그 명예, 존경, 언어, honor, 그 체면을 그 깎이지 않도록 지금 말을 하는 것이에요. 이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궤가 지금 장막에 있다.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이 다른 사람들이, 이방인들이 와서 보면 너는 어떠한 하나님을 섬기게 휘장, 장막에 지금 거기 있느냐? 다윗은 이것을 보고 생각하는 것이, 그것을 다윗이 믿다는 것이 아니지만 다윗은 생각하기를 다른 분들이, 이방인들이 와서 볼 때 여호와 하나님 체면, 인격이 깎여진다 하는 그만큼 사랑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랑을 하면, 누구를 사랑하면 그 사람을 사랑해가지고 그 사람을 높여주기를 원해요. 맞죠? 우리 아내, 우리 좋은 사람 있으면, 사랑하는 분 있으면 그 사람을 이렇게 받쳐서 올려놓는 것이 올바른 사랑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도 지금 사랑을 받고 여호와 하나님을 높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궤가 휘장 가운데 있는 것이, 이게 저는 참 마음에 가책이 옵니다 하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어떻게 해서 나는 이렇게 좋은 왕궁에 살고 있는데 장막의 휘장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하는 것이 다윗의 사랑이에요. 이러한 사랑 우리가 하나님께 해보셨습니까? 살펴보면 우리가 이러한 사랑은 못했을 것이에요. 우리는 감사할 줄 알았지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고 찬양과 하나님 사랑 입으로 고백했을지만 더 이상 가지를 못했어요. 참 여기서 다윗은 하나님을 많이 사랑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를 위해서, 그 체면까지 세워주기를 위해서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랑한다 그러면 관계가 있어요. 이 사랑의 관계는 어떠한 관계냐 하면 사랑이 오면 가고 왔다 갔다 하는 관계예요. 우리가 인간 사랑은 그렇잖아요. 그냥 우리가 누구 사랑하는데 그 사람이 사랑 안 해주면 짝사랑해가지고 뭐 나중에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랑이 two-way, 왔다 갔다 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도 그 사랑, 우리에게 사랑을 주면 다윗은 그 사랑을 받고 다시 하나님께 사랑을 주고 있어요. 사랑한다는 것이 참 이러지 못할 때가 우리는 있다는 것을 고백해야 돼요. 오늘 깨달은 것이 이거야 됩니다. 내가 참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다시 사랑한다는 것. 그 사랑의 관계를 깊이 가지려면 나는 받는 자가만 되면 안 되고 하나님께 다시 사랑을 보내줄 수 있는 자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이 사랑을 받고 하나님께 다시 사랑을 돌릴 수 있고 줄 수 있는 성도님 되기를 기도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오늘 말씀 보면요, 다윗의 그 사랑의 마음을 볼 수 있고 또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여기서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이렇게 사랑한 것을 하나님은 보셨어요. 보셔가지고 참 다윗의 진실함, 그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받아, 받으면서 그 사랑스럽게 다윗에게 또 대답을 합니다. 칠 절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한 그 뜻이 저는 이렇게 말한 것 같습니다. 내가 언제 누구에게 백향목 집을 건축하라고 하였느냐? 나는 항상 이스라엘 자손들과 이리저리 같이 행하였다. 그래서 칠 절 말하는 것은 다윗이 그 뜻을 밝히니까 내가 하나님 사랑해서 하나님 그 장막 그 사는 것보다 집을, 성전을 건축하겠다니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너의 사랑을 받았지만 나는 너에게 이러한 것을 요구하지 않는다. 다윗에게 말하듯 내가 백향목 집을 지어달라고 하지도 않았고 또 너무 신경 쓰지 말라. 나는 네게 부담 주지 않겠다. 하나님도 사랑스럽게 대답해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성전은 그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 건축하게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 이유는 또 그 아, 다윗이 손이 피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안 한다 그랬지만 이때는 그냥 하나님께서는 너의 사랑을 나는 받았지만 너는 성전을 건축 안 해도 된다. 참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을 볼 수 있죠. 이때 다윗에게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이걸로 표현하고 이대로 끝나지 않아요. 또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은 사무엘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볼 수가 있어요. 이것은 무엇이 나오냐면 다윗의 언약이 나와요. Davidic Covenant가 나오는데 이 커버넌트가 우리가 성경 말씀 보면 언약이 다섯 가지가 있죠.
다섯 가지 중에 오늘 언약이 네 번째로 세운 언약이에요. 첫 번째, 첫 번째는 그 노아의 언약, 아, 그 다음에 보면, 아니, 첫 번째는 노아가 아니죠. 제가 또 이 순서를 거꾸로 했네요. 아, 첫 번째는 그, 아니에요. 노아의 언약에서 무지개로, 두 번째는 아브라함, 세 번째는 모세, 그래서 네 번째는 오늘날 다윗의 언약이에요. 네. 그래가지고 십육 절 보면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언약을 다윗을 사랑하면서 이렇게 사랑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다윗에게 주면 다윗은 계속 사랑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것이냐, 이 언약의 성취는 언제 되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보면 어떻게 나왔냐면 야곱의 집 다윗의 다윗에서 그 일어난다 그래서 다윗의 자손으로 해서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또 영원히 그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다윗의 자손으로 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 이 말씀의 마지막 성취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 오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크리스마스 일주일 남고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영원히 세워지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 이 크리스마스 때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서 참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 사랑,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이 하나님 사랑하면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그 교훈과 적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사랑합니다. 우리를 항상 사랑합니다. God is good all the time. 사람들이 그 어느 때는 말할 때 하나님이 좋으신 것은 나에게 선을 베푸실 때, 나에게 좋은 일만 일어날 때 하나님은 선하시고 나를 항상 사, 그때만 사랑하지 그 외에는 아니다 그래요. 그러나 이것이 아닙니다. 항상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가 좋을 때나 나쁠 때나 햇빛 때나 비가 올 때나 우리를 위해서 선을 이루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사랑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보면 다윗이 왕자리로 올라갈 때까지 참 너무 힘든 고생이 많이 있었어요. 보면 그 아, 다윗, 다윗이 사울 왕이 죽이려고 해서 도피 생활 많이 했어요. 산으로 도망가고 또 굴로 들어갔어요. 그러나 다윗은 또 승리하고 참 좋은 일도 많이 있습니다. 보면 그 다윗이 골리앗과 만나서 골리앗을 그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가서 승리했어요. 아무도 승리 못한데 다윗은 승리했습니다. 참 그래서 승리할 때가 있고 또 굴 속 들어가서 도피 생활할 때 얼마나 마음이 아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다윗을 사랑하고 버리지 않았어요.
승리할 때도 하나님께서 승리해 주시고 도피 생활하면서 굴도, 굴속 안에서 있었을 때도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서 임하였어요. 어떻게 임하냐 하면 그 굴 속에 있는 동안에 많이 힘든 사람들이 다윗을 찾아오게 되었어요. 찾아와 가지고 거기서 다윗의 제일 강한 세 장군들이 거기서 굴속에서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왕이 돼서 싸움터 나갈 때 장군 된 분들이 그 세 분이 다 굴 속에서 만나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굴 안에 있는 동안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셔서 모든 것을 다 왕자리를 예비하고 준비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믿으십니까? 모든 것이, 어느 것만이 아니라 좋은 것만이 아니라 내가 건강할 때, 아플 때, 환난과 기쁨이 있을 때 같이 그 모든 상황에서 내 삶의 폭풍이 불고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 안에서 우리를 선을 이루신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손자로 되면서 참 그 모든 것이 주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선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다윗을 보면 이것을 체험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셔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를 선을 이루는다, 이룬다는 것을 믿으시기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의 사랑을 버리지 않았어요. 언제나 항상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 항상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사랑을 돌려주셨습니다. 두 번째 여기 보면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라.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라. 문자적으로 집을 세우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죄를 위하여서, 죄사함 받기 위하여서, 구원의 길을 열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하셨어요. 우리가 악하고 예수님 모를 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님을 보내서 십자가에 죽음을, 고통을 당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러한 그 사랑을 받으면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는 것이에요. 어떻게 준비하냐? 우리가 여기 말씀대로 산 제사가, 우리 몸으로 산 제사가 되는 것이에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산 제사 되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의 모두가 우리의 몸을 거룩한 제사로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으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웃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 집을 준비하는 것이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이 세상 어두운 세상 사람들이 악에 잡혀 있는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 보면 사랑받을 수 없는 분들을 사랑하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아, 서클 안에서도 보면 사랑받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다. 나에게 잘못하고 나에게 그 욕하고 나에게 화내고 나에게 잘못하고 뭐하는 거 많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그분을 사랑할 수 없다 하는 그분들을 용서해주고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 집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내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 사랑받을 자격 없는 분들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는 것이에요. 이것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결과는 이 세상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말씀, 하나님의 사랑을 목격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집을 준비하는 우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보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것이 우리가 오늘 받는 그 교훈이고 적용이 돼요. 다윗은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렸어요. 모든 일을 할 때마다, 승리할 때마다 아, 하나님 때문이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오늘 승리 줬다. 또 우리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 말씀 보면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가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랬어요. 내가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을 보여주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것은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의 삶 안에서 나의 행함으로 해서 나의 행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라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려면 나를 보라. 다윗은 항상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보면 하나님을 보여줬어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 승리해 주셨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같이 임하여서 우리가 그 적을 정복할 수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이다 하고 감사 돌렸어요. 이럴 때 모든 사람들이 아, 우리 여호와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이라고 다 같이 경배하고 섬기게 됐어요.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나의 모든 삶 안에